자, 5번 유형이죠. 공약수와 공배수 구하기 문제입니다. 공약수와 공배수. 응? 공약수와 공배수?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이잖아요. 그죠? 사실. 뭐 10이랑 뭐 8의 공약수를 구하라 그러면 일일이 다 썼어. 그죠? 우리는 예전에 1, 2, 3, 4, 6, 뭐 그 다음에 12 이렇게 쓰고, 얘는 1, 2, 4, 8 이렇게 썼다. 그지? 그래서 공약수를 구하라 그러면 1 구하고 2 구하고 그 다음에 4 구하고 이렇게 구했어요. 자, 이제 좀 다른 얘기를 해보자는 거야. 공약수를 구하고 공배수를 구하는 방법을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최대 공약수 그리고 최소 공배수를 이용해서 구해보자가 주제입니다. 자, 주제 한번 정리할게요. 자, 공약수와 공배수를 배우자는 게 아니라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를 이용해서 공약수와 공배수를 구해보자. 이게 오늘 이 단원의 주제예요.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를 이용해서 공약수와 공배수를 구하자. 이게 주제입니다. 자, 그러면 최대 공약수와 공약수의 관계를 먼저 공부하셔야겠죠. 최대 공약수와 공약수의 관계. 자, 요게 정말 중요한 얘기거든요. 자, 물론 이 녀석은 고등학교 가서 많이 이용되지 않고요. 앞으로 우리가 중학교에서 실제로 많이 이용되는 개념은 아니에요. 거꾸로 말하면 지금 이번에 중간고사 볼 때만 알고 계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이 녀석은. 그래서 이 녀석은 막 완벽하게 개념을 깊숙이 설명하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냥 간단하게 그냥 이런 정도의 성질을 가지고 있구나 정도로 기억만 해두시면 돼요. 암기는 해두셔야 된다. 문제 잘 나오는 편이니까. 초등학교 때도 배우셨어요. 이 개념은 사실. 자, 2의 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 곱하기 5랑 2의 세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의 제곱의 최대 공약수를 구해보자. 뭐 이건 우리 잘 하니까. 자, 최대 공약수니까 공통소인수가 2, 3, 5다. 그죠? 2도 있고 3도 있고 그 다음에 5도 있다. 그래서 여기 2, 3, 5를 쓸 거야. 그죠? 자, 그리고 지수를 비교해보면 지수가 제일 작은 게 2니까 2 쓰면 되고요. 3은 지수가 제일 작은 게 3이고 1이고요. 5는 비교하니까 지수가 제일 작은 게 1이네. 그래서 1 썼다. 여기까지 됐어. 자, 그러면 우리는 이 두 수, 처음 주어진 이 두 수의 공약수는 어떻게 될까라고 물어볼 수 있죠.
공약수는 어떻게 될까? 라고 물어보면 어떻게 할까? 이게 주제야. 됐어? 공약수는 이거 최대 공약수는 구할 줄 아는데 공약수 어떻게 구하지? 라고 생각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가볼까? 자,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보자. 36이랑 30이 있어. 최대 공약수를 우리가 구하라 그랬다? 그러면 어떻게 하니? 자, 36을 우리 초등학교 때 우리는 이렇게 했어. 그죠? 여기 30이 있고 얘를 이렇게 나눌 거야. 3으로 나누겠네. 나누면은 12가 되고 얘는 10이 될 거고요. 마찬가지 짝수니까 2로 나누겠네. 나누면 6 그리고 5가 될 거야. 다 나눴네. 자, 우리는 최대 공약수를 이렇게 구하지 않았나요? 그죠? 이렇게 쭉 곱해서 구했습니다. 곱하니까 얼마냐면 6이라는 수가 나오는 거지. 이 6이 36과 30의 최대 공약수인 거예요. 여긴 다 알고 계세요. 그죠? 그런데 36이라는 녀석의 약수를 다 써버리면 어떻게 될까라는 거야. 36의 약수를 한번 다 써볼까? 36의 약수 뭐 있을까요? 당연히 1부터 출발하겠죠? 1도 있고 2도 있고 3도 있고 4도 되겠네요. 6도 되고요. 그 다음에 얼마가 되냐? 9도 되고요. 그 다음에 12도 되고요. 그 다음에 18도 되네. 그죠? 그 다음에 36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36의 약수가 있어. 여기까지. 됐죠? 자, 그 다음에 30의 약수를 우리가 한번 적어보자 라고 했어. 30의 약수. 30의 약수를 우리가 직접 적어보면 마찬가지 1도 있을 거고 2도 있고 3 있고 4는 없네. 5가 있구나. 6 있고요. 그 다음에 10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15가 있고요. 마지막에 30 이렇게 있겠네요. 자, 30의 약수를 직접 적었어요. 자, 우리 한번 비교해 볼까? 공약수를 누가 구하라 그랬어? 공약수를 구하면 1이 있네. 그지? 2도 있고, 그렇죠? 3도 있고, 그 다음에 6 있습니다. 그리고 이 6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렇지, 최대 공약수죠. 이 6이 우리가 알고 있는 최대 공약수입니다. 아, 6의 약수를 구해보면, 6의 약수를 구해보면 1도 있고 2도 있고 3도 있고 6도 있잖아. 아, 최대 공약수를 구해서 약수를 구해도 되는구나. 아니, 최대 공약수를 구해서 약수 구해도 되는구나.
공약수라는 애는 결국 최대 공약수를 구한 다음에, 색깔 좀 바꿀게요. 최대 공약수를 구한 다음에 그 수의 약수를 구하면 되는구나 라는 거야. 그러니까 공약수를 다 일일이 구하지 않아도 최대 공약수만 알면 공약수를 구할 수도 있어 라는 거지. 되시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 다시 생각해보자. 120이랑 280 이렇게 큰 수가 나왔어. 최대 공약수를 구하래. 자, 그러면 우리는 일단 120을 소인수분해부터 하겠죠? 12 곱하기 10으로 쪼개자. 12는 4 곱하기 3, 10은 2 곱하기 5. 자, 4에는 2가 두 번 들어가 있죠? 2가 총 3번 들어가 있네. 그래서 12의 세제곱 120은 3이 한 번 들어가 있고 5가 한 번 들어가 있네요. 자, 280을 한번 해봅시다. 280은 어떻게 할까요? 7 곱하기 40 할까요, 일단? 7, 4, 28이니까. 자, 40은 4 곱하기 10으로 쪼갤게요. 10은 2 곱하기 5로 쪼개면 4에는 2가 두 번 들어가 있고 2가 세 번 들어가 있네요. 2의 세제곱. 그 다음에 5 곱하기 7 이렇게 할 거야. 자, 최대 공약수를 먼저 구해볼까? 최대 공약수를 먼저 구해보면은 최대 공약수 한번 구해봅시다. 최대 공약수를 구해보면 얘는 2의 세제곱 곱하기 5가 될 거야. 됐죠? 그럼 2의 세제곱 곱하기 5니까 약수를 구하라 그러면 기억나? 오랜만에 해서 기억 안 나 또? 기억나죠? 다들? 네. 1, 2의 제곱, 아이고 잘못 썼네. 미안합니다. 2, 2의 2제곱, 2의 3제곱 있을 거고요. 5니까 1, 5가 돼서 곱하니까 1, 곱하니까 5, 곱하니까 2, 곱하니까 10, 곱하니까 4, 곱하니까 20, 곱하니까 8, 곱하니까 40 이렇게 몇 개가 있을 거야? 총 공약수가 8개가 있겠지. 공약수를 직접 구하기도 편하고, 그죠? 공약수의 개수를 구하라 보면 개수는 쉽게 구하겠네. 약수가 4개 있을 거고요. 5의 약수는 2개가 있겠죠? 곱하면 8개가 있다. 공약수는 8개가 있다. 됐니? 이번 중간고사 때까지는 정말 많이 나와요. 이 개념이. 꼭 기억해 두셔야 돼. 한 번 더 정리할까요? 자, 자, 우리 최대 공약수와 약수의 관계를 공부하신 거야. 자, 두 자연수, 뭐 세 자연수도 상관없습니다. 두 자연수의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 그죠? 최대 공약수의 약수이다. 자, 약수이다. 여기까지 기억해 두시고요. 자, 두 자연수는 공약수의 약수이다. 최대 공약수의 약수이다. 그래서 우리는 실제 문제 풀 때 기억해 둬야 될 거, 조금 더 챙겨야 될 거는 뭐냐면, 그래서 공약수를 구할 때 또는 또 뭐 있을까? 그 다음에 공약수의 개수를 구할 때 이런 문제가 나올 거야. 공약수를 구하자, 아니면 공약수의 개수를 구하자, 이런 문제가 나올 거예요. 이럴 때 우리는 뭘 생각해야 되겠다? 최대 공약수를 먼저 구하자라는 거예요. 되셨죠? 자, 이제 최소 공배수와 공배수의 관계. 이미 감이 왔잖아요. 그죠? 살짝. 그래도 한번 해보자. 자, 이 수가 있어. 최소 공배수를 구하라 그랬어요. 자, 그러면 최소 공배수는 우리가 지수를 다 찾는, 소인수는 다 쓰는 거죠. 여기 2, 3, 5, 2, 3, 5 세 개밖에 없으니까 일단 2, 3, 5를 썼어요. 그 다음에 지수가 제일 큰 거니까 2의 세제곱이 되고요. 지수 큰 거 3의 세제곱, 5의 제곱이 됩니다. 그죠? 근데 이 녀석의 배수는 어떻게 되느냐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공배수를 찾아라 라고 물어봤어요. 공배수가 되기 위한 조건이 무엇일까? 공배수의 성질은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고요. 요거는 좀 빨리 하자. 쉬운 거니까. 자, 12랑 18의 최소 공배수와 공배수를 구해보자 그랬어요. 자, 12의 공배수, 최소 공배수. 12라는 녀석은 배수가 12, 24, 그 다음에 36, 그 다음에 48, 그 다음에 60, 뭐 72, 맞네. 그 다음에 84, 그 다음에 96, 120, 뭐 이렇게 계속 가겠지? 아니구나. 108 빼먹었네. 108, 120 이렇게 갈 거야. 자, 18은 18, 그 다음에 36, 그 다음에 54, 그 다음에 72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얼마냐? 80, 90인가? 90, 그 다음에 108, 뭐 이렇게 쭉 갈 것 같아. 그 다음에 뭐 126, 뭐 이렇게 되겠죠? 자, 공통으로 되어 있는 우리가 최소 공배수를 구하라 그러면 공통을 찾는 거니까 최소 공배수는 얼마니? 했더니 36이 등장하셨네.
그죠? 36이 최소 공배수야. 그런데 그게 아니잖아. 우리가 지금 구할 거는 공배수도 구해보자 그랬어요. 공배수, 공통인 배수. 찾아보니까 72도 있고요. 그치? 108도 있더라. 다음은 얼마일까요? 여러분, 다음은 얼마일까? 다음 공배수는 얼마일까요? 그게 질문인데. 다음 공배수는 당연히 그렇지, 144가 되겠죠. 144. 뭘까? 36의 배수라는 거네. 36의 배수. 36이 동, 동, 동 계속 커지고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최소 공배수의 배수가 결국 공배수잖아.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공배수라는 녀석은 결국 직접 다 구할 필요가 없었다는 거죠. 공배수라는 녀석은 결국 최소 공배수를 먼저 구하자. 최소 공배수를 구한 다음에 그 녀석에 뭘 구하면 돼? 배수를 구하면 되겠구나. 그지? 결국 소인수분해를 이용해서 또는 우리가 소인수분해를 하지 않더라도 최소 공배수를 알면 공배수까지도 파악할 수 있는 거야. 되죠? 근데 이 단원의 전체 주제가 소인수분해를 이용한 거기 때문에 우리도 30과 20의 소인수분해를 이용해서 한번 해볼까요? 자, 30을 생각을 해보면 30은 뭐 6 곱하기 5가 되겠고요. 6은 2 곱하기 3 곱하기 5가 되겠다. 그죠? 30은 2 곱하기 3 곱하기 5가 될 거고요. 20은 4 곱하기 일단 5 하시면 되고, 얘는 결국 2의 제곱 곱하기 5가 되겠네. 자, 이걸 가지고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 일단 소인수 모두 써야겠죠? 2 곱하기 3 곱하기 5 쓰고요. 지수가 제일 큰 거 2, 나머지는 3, 1제곱, 5, 1제곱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최소 공배수야. 자, 무슨 말일까? 30과 20의 최소 공배수는 2가 두 번 들어있고 3이 한 번 들어가 있고 5가 한 번 들어가 있어. 한번 적어볼까? 30과 20의 최소 공배수는 어떻게 돼 있다고? 2가 두 번, 3이 한 번, 5가 한 번 들어가 있어야 돼. 됐죠? 그러면 최소 공배수를 알았으니까 공배수를 구하라 그러면 공배수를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떻게 될까라고 하면 어떻게 쓸까요? 공배수를 쓰라 그러면 당연히 2가 최소한 두 번은 들어가 있어야 되고 3이 최소는 한 번 들어가야 되고 5도 한 번 들어가는 수들을 만들면 되는 거예요. 그게 무조건 배수가 될 거니까. 2가 최소한 두 번은 들어가고 3이 한 번 들어가고 5가 최소한 한 번 이상은 들어가야 되는 거야. 이해되시겠어요? 그럼 만약에 공배수를 구하려는데 2의 제곱 곱하기 3이나 썼어요. 이건 공배수가 될 수 없는 거죠. 이해되시겠죠? 2의 제곱 곱하기 5의 4제곱도 마찬가지 공배수가 될 수 없고요. 2 곱하기 3의 세제곱 곱하기 5의 제곱도 공배수가 될 수 없어요. 이유를 말하라 그러면 2가 한 번밖에 없으니까요. 됐나요? 여기까지 뭐 특별하게 어려운 건 없을 것 같고요. 일단 여기까지 해서 생각을 해보시고, 오늘 배웠던 핵심은 최대 공약수를 이용해서 약수의 개수를 파악할 수 있고요. 최소 공배수를 이용해서 공배수인지 아닌지 판단할 수 있다 라는 겁니다. 여기까지요.